할머니, 그때 기억나요? 아빠 엄마 돌아가시고 아무도 없는 장례식장에서 할머니랑 나랑 둘이서 누워 있었는데 내가 갑자기 막 무서워서 울었다. 엄청 울었어 그때. 할머니가 깜짝 놀라가지고는 나 막 안아주고 그랬었는데 왜 우냐고, 뭐가 그렇게 서럽냐고. 기억나요? 맞아. 맞아요, 할머니. 할머니가 왜 죽어? 할머니는 절대로 안 죽어. 할머니 나랑 오래오래 살아야지. 그러니까 건강하기만 해요.